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즐거운 체험 채널 포시TV의 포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의 신랑이 신부에게 쓸 프로포즈 편지라는 주제로 타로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신은 신나는 연애를 하시고 계신가요? 연애의 목적이 무엇이든 간에 잘 이루어지고 있다면 맨 마지막은 뭘까요? 결혼이겠죠? 당신의 남자친구도 당신에게 어떻게 프로포즈를 하지? 라고 고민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지금 만약에 그 남자친구, 신랑이 될 사람, 그 사람이 당신에게 프로포즈를 한다면, 편지를 쓴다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과연 미래의 신랑이 어떤 사람이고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1번에서 4번까지의 번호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그러면 그 번호에 나와 있는 카드를 보고 당신의 신랑이 될 사람의 성격이 어떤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고 그 사람이 쓰는 프로포즈 편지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초의 여유를 드릴 테니 한번 선택해 보세요. 5, 4, 3, 2, 1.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1번 선택하신 구독자님을 위한 타로운입니다. 자, 앞에 타로 카드 한 장과 상자가 있습니다. 상자에는 I love you so much라는 글씨가 써져 있죠. 자, 이 타로 카드는 앞으로 당신의 신랑, 배우자가 될 사람의 성격, 그리고 덧붙여가지고 현재 연애 상태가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I love you so much, 이 상자 안에는 그 사람이 쓸 수도 있는 프로포즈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제가 그 사람의 성격이나 연애 상황을 본 다음에 그 남자친구, 즉 배우자가 될 사람 입장이 되어서 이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타로 카드를 한번 볼까요? 그 사람 과연 어떤 사람인지, 현재 연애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보시면 이제 전차 카드가 나왔습니다. 모양이 어떻습니까? 이 전차 카드는 굉장히 용맹스러운 사람을 뜻하는 거고요. 굉장히 당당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아직 왕은 아니지만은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앞날이 굉장히 창창한 그런 사람입니다.
정력이 강하기 때문에 굉장히 궁합에 만족하는 커플이 많고요. 두루 관계가 원만하고 지금 보면은 굉장히 활발한 연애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장거리 연애에서도 좀 볼 수가 있고요. 군대 간 애인을 기다리거나 아니면 직업군인과의 연애 아니면 주말 부부 등에서도 이제 나타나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인을 보호하고자 하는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보호자 역할을 스스로 자처하고 가끔은 자신보다는 상대를 더 많이 배려하는 마음이 더 큰 그런 사람에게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좀 더 세부적으로 그 사람, 배우자가 될 사람의 성격을 좀 볼까요? 이 사람이 이제 전차를 끌고 있죠. 뭐 열정도 굉장히 많고 행동에 있어서 박력이 넘치면서 굉장히 정의로운 기질이 많습니다. 이제 앞에 보시면은 이제 스핑크스가 있는데 흑과 백이죠. 이제 선택이라는 그런 것도 있고 정의로운 건 그런 기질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제 외모, 특히 이제 몸매가 좋아서 자신감이 높은 편이며 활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하고 건강과 자기관리에 많은 신경을 쓰는 그런 사람입니다. 사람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며 체력과 정력이 강한 그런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남자다운 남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사람이 쓰는 프로포즈 편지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안에 프로포즈 편지가 있습니다. 자, 열고 프로포즈 편지를 꺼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남자친구, 미래에 다가올 배우자가 되어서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은주야. 너와 내가 만난 게 벌써 1년이 지났어. 1년이라는 연애 기간 동안 정말 가까운 사이가 되었지. 다른 사람이 아닌 너였기에 끌렸고 그래서 좋아하고 사랑하게 되었어. 처음엔 어떤 면이 좋아서였지만 이젠 그 이유가 셀 수 없이 많아졌어. 왜 좋았는지, 왜 사랑하는지 모를 정도로 그 이유가 많아졌어. 넌 정말 알면 알수록 좋은 여자고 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행복한 남자야. 너의 말 한마디 웃고 너의 행동 하나에 설레고 너의 웃는 모습이 하나하나 내 심장을 뛰게 했어.
같은 공간에 있지 않아도 서로를 생각하고 있으면 우리는 늘 함께 있는 것 같았어. 식사 시간에 밥은 먹었나 궁금해지게 하는 사람, 문득 생각이 나 멍해지게 만드는 사람, 영화 티켓 생기면 나도 모르게 전화를 걸게 되는 사람, 비가 오면 우산은 있나 걱정하게 하는 사람, 좋은 노래를 듣게 되면 함께 듣고 싶은 사람, 잠자리에 들었을 때 내 옆자리에 잠이 들었으면 하는 사람, 온통 한 사람이 머릿속에 가득 차서 내 하루의 시작과 끝을 모두 가져가 버린 그런 사람. 주인을 잘못 만난 내 마음은 오로지 한 곳으로만 달려가. 다른 길로 가라고 소리쳐도 고집센 내 마음은 꼼짝도 하지 않아. 그저 너에게로만 갈 뿐이야. 애써 생채기를 내 다른 길로 가라고 던져놓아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만 해. 주인을 닮아 미련하게도 너밖에 모르는 내 마음이야. 처음엔 너랑 있으면 든든했고 그 다음엔 조금씩 설레었고 그러다 너를 너무 사랑하게 됐어. 더 이상은 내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 그 무슨 말로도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어. 이제 너무 평범한 말이지만 그런 네가 나의 신부가 됐으면 좋겠어. 이런 내 모습이 조금 낯설지만 바뀌는 계절마다 조금씩 우리 성숙해지고 그리고 항상 옆에서 같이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을 보냈으면 좋겠어. 부디 내 마음을 받아줘. 너의 영원한 동반자가 되고 싶은 너의 미래의 배우자가. 2번 선택하신 구독자님을 위한 타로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타로카드 한 장과 I love you so much라고 써져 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자, 이 타로카드는 당신의 미래의 배우자, 신랑이 될 사람의 성격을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연애 상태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I love you so much 상자 안에는 그런 사람이 쓰게 될 프로포즈 편지가 있습니다. 이 편지는 제가 그 남자친구, 미래의 배우자가 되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사람, 미래 배우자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자, 어떤 카드가 나왔나요? 지팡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보시면은 이제 기사가 지금 말을 타고 있죠. 말은 뭔가를 보고 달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굉장히 저돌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굉장히 용맹하게 나와 있죠. 용맹하게 나와 있고 지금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지팡이를 들고 있고 뭔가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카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자, 당신과 그 배우자는 지금 배우자가 없다면 급하고 열정적인 연애가 시작될 그런 운입니다. 적극적인 대시가 있고 관계에 빠른 진전을 보입니다. 외모나 체격이 좋아서 이제 이성에게 인기가 많고 굉장히 정력이 좋은 그런 사람과 만나게 됩니다. 자, 그럼 세부적으로 그 배우자의 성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 배우자는 굉장히 저돌적이고요. 열정이 굉장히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과감하고 결정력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나 이제 너무 이렇게 저돌적이면은 이제 반대적으로 이제 조금 용의주도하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단점은 좀 있습니다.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또 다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런 지혜도 가지고 있습니다. 활동성과 체력이 강해서 운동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갑옷을 입고 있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갑옷을 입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폼생 폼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세시대의 기사였기 때문에 정의감에 불타는 그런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그 사람이 쓴 프로포즈 편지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서 편지를 빼서, 자, 제가 그 배우자가 될 사람, 미래의 신랑이 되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미영아. 3년 전에 우리 만났을 때 나의 생활은 완전히 변했어. 내 머릿속은 너로 완전히 채워져 버렸어. 나는 너를 만나기 이전에는 이 세상엔 무엇이 최고인지 잘 몰랐어. 무엇 때문에 살아가야 될지 잘 몰랐지만 너를 만나고 난 이후로는 인생의 목표가 바뀌었어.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었지만 너를 볼 때마다 오늘은 고백해야지, 고백해야지 그랬었는데 막상 얼굴을 보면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그렇게 뜸을 들이다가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어. 3년 전 너의 미소가, 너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왔어. 심장이 콩닥콩닥, 그것은 설레임이었어. 툭 하고 심장이 멈춰버렸지. 푸른 하늘을 닮은 너, 불어오는 바람을 닮은 너, 걷고 있는 이 길을 닮은 너, 낯설게 다가왔던 너, 설렘으로 행복을 주었던 너, 너의 환한 미소가, 부드러운 눈짓이, 다정한 몸짓이, 따뜻한 위로의 말이 익숙함 속에 숨어버렸어. 이제 익숙함 속에 너는 따뜻함이고 편안함이고 그리고 최고의 사랑이야. 사랑할래. 사랑할래. 너한테만 뽀뽀할 거고 너한테만 편지 쓸 거고 내 머릿속을 너로 가득 채울 거야. 눈을 뜨고 있는 시간, 아니 꿈을 꾸고 있는 시간조차도 너만 생각할 거야. 욕심내지 않고 기다릴 줄 알고 질투하지 않고 그렇게 이쁘게 아름답고 귀엽게 널 사랑할래. 하지만 지금은 더 욕심을 내 항상 너와 있고 싶어. 눈을 떠도 네가 보이고 어딜 가든 너와 함께 가고 싶어. 나의 이런 마음 알겠니? 이제 24시간 너와 함께 있고 싶어. 나의 사랑을 받아줘. 앞으로 남은 시간 너와 함께하며 나의 온 에너지를 너에게 쏟아붓고 싶어. 영원히 미영이의 동반자가 되고 싶은 당신의 미래의 배우자가. 3번을 선택하신 구독자님을 위한 타로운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타로 카드 한 장과 그 다음에 I love you so much라고 써져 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이 타로 카드는 현재 당신의 연애 상태와 그 남자친구, 아니면 배우자가 될 사람의 성격, 성향이 어떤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I love you so much 이 상자 안에는 그 사람이 쓸 수도 있는 프로포즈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이 프로포즈 편지는 그 배우자가 될 사람, 그 남자친구가 되어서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사람의 성격, 성향, 연애 상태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까요? 자, 카드 어떤 카드가 나왔나요?
자, 펜타클 기사가 나왔습니다. 펜타클 기사. 이 카드를 좀 설명해 드리면 이제 기사가 있죠. 기사가 펜타클을 들고 있죠. 펜타클은 이제 돈, 물질적인 것과 관계가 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고요. 이제 말이 서 있습니다. 말이 서 있는데 다른 카드들을 보면 이 기사 카드들은 보통 이제 말이 달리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요 지팡이 기사 카드인데 이렇게 말이 달리고 있는데 이 펜타클 기사 카드는 말이 가만히 서 있습니다. 뭔가 신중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석을 해보면은 만약에 이제 당신이 연애 상태라면 연애가 굉장히 진전이 계속 돼 있다가 약간은 애매하게 진전이 여기서 좀 멈춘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커플이라면 이제 연애에 그렇게 지금 진전이 어느 정도에서 딱 멈춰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뭔가를 조금 물꼬를 터야 되는, 연애에서 물꼬를 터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그 남자, 배우자가 될 사람의 성격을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굉장히 안정적으로 기사가 지금 말을 타고 있습니다. 이제 과묵하고 말수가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자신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그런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이 펜타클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물질적인 거라고 그랬죠. 물질적인 욕망과 성공과 야망 이런 것들에 대한 욕심이 조금 많고요. 현실주의의 계산적인 면이 있고 변화를 추구하지 않는 그런 어떻게 보면 복지부동의 성향이 조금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제 스스로 결심한 일에 대해서 이제 주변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와 판단에 따라 끝까지 해내는 그런 행동력이 강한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사람이 쓴 프로포즈 편지는 어떨까요? 자, 열어서 프로포즈 편지를 꺼내고, 자, 당신의 남자친구, 미래의 배우자가 되어서 이 프로포즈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진아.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 나에게 너라는 예쁜 천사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자격까지 주신 하늘에 너무 감사드려. 너를 만나 사랑하는 동안 나는 무척 행복했어. 외로웠던 마음에 따뜻한 사랑이 피어나고 나밖에 모르던 머릿속도 나 이외에 다른 사람의 생각들로 가득 차고 내 것을 내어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 나에게 너뿐이야. 너라면 함께 쓰는 침대도 함께 덮는 이불도 너무 포근하고 따뜻할 것 같고 아침에 일어난 부스스한 얼굴도 사랑스럽기만 할 것 같아. 네 눈에서 눈물 나면 내 눈에선 피눈물 나고 네가 아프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널 하루라도 못 보면 잠도 설쳐. 네가 전화 안 받으면 걱정돼서 미칠 것 같아. 넌 사랑한단 말 하지 마. 내가 할게. 평생 내 옆에만 붙어있어. 네가 내 인생을 사는 이유고 네가 내 전부니까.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게 해준다는 거짓말은 안 해. 대신 절대 마음 시린 일은 없도록 할게. 네 마음 외롭게 하지 않을 자신 있어. 평생 걱정 없이 해주겠다는 말은 안 해. 하지만 우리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함께 할게. 그래서 함께 이겨나가자. 조금은 부족한 나지만 너랑 함께 평생 살고 싶다. 나와 결혼해 줄래? 언제나 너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신부야. 4번을 선택하신 구독자님을 위한 타로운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타로카드 한 장과 I love you so much라고 써진 상자가 있습니다. 자, 이 타로카드는 현재 당신의 연애 상태와 그 다음에 앞으로 당신에게 사랑 고백할 배우자 또는 현재 뭐 남자친구의 성향, 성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자, 그 다음에 I love you so much. 이 상자 안에는 그런 사람이 쓰게 될 프로포즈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이 편지는 제가 배우자 될 사람이 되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어떤 카드가 나왔을까요? 자, 펜타클. 자, 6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펜타클은 이제 물질적인 것들, 이런 것들하고도 조금 많이 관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연애 생활은 어떨까요? 이제 서로가 배려하고 소통이 잘 되는 커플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궁합이 좋은 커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정적, 물질적으로 계산이 없고 아낌없이 서로 주고받는 그런 연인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그 남자친구, 배우자가 될 사람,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까요?
이 사람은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뭔가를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주변 사람들을 잘 보살피는 그런 투철한 봉사정신을 지닌 박애주의자라고나 할까요? 그런 사람입니다. 친절하고 상냥하고 심성이 굉장히 착하고 소통 능력도 굉장히 좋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재무적으로 봐도 어렵지 않게 돈을 빌려주거나 이제 빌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뜻밖의 귀인을 만나서 도움을 받게 되는, 그렇게 돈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사람이 프로포즈 편지를 쓴다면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자, 프로포즈를 할 수도 있는 그 배우자가 돼서 제가 한번 그 프로포즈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주야. 우리가 만난 지도 벌써 1년 반이 됐어. 함께 있는 동안 나는 꿈속을 걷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어. 너의 하트 하나에 내 심장이 녹아내리고 보고 싶어. 항상 보고 싶었어. 너의 보고 싶어 이 말이 엄청난 나에게 응원이 되고 사랑해 이 말에 나는 미칠 듯이 행복함을 느꼈어. 사랑하는 너에게 세상에 사랑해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있다면 해주고 싶어. 너하고 떨어져 있으면 왠지 허전하고 네가 있어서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몰라. 날마다 날마다 네가 그 자리에 있어서 정말 고마워. 하루 종일 네 생각한 거 알아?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네가 옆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매일매일 하게 돼. 죽을 때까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너뿐이야. 너는 언제 봐도 멋있어. 난 너를 믿어. 네가 나한테 얼마나 큰 행복이고 사랑인지 모르지? 우울하다가도 난 너만 보면 기분이 좋아져. 다시 꿈속을 헤매게 되지. 내가 세상에서 유일하게 잘한 일이 있다면 그건 아마 너와 사귀는 걸 거야. 너와 함께라면 함께 쓰는 침대도 함께 덮는 이불도 너무 포근하고 따뜻할 것 같아. 앞으로 일어나는 우리 사이에 일어난 모든 일을 함께하고 싶어. 조금은 부족한 나지만 너랑 함께 평생 살고 싶어. 나와 결혼해 줄래?
언제나 나는 너의 사랑이 되고 싶어. 그리고 나의 사랑을 항상 곁에 두고 영원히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 나의 어여쁜 신부가 되어줘. 너와 평생 함께 있고 싶어. 이 세상에서 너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너의 영원한 동반자, 너의 남자친구가. 이상으로 미래 신랑이 신부에게 쓸 프로포즈 편지라는 주제의 타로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